해치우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적에게 은폐 유닛이 있다. 탐지기를 사용해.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연구 완료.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아, 수정탑이 필요. 그러려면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25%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아직 75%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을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아군을 도우십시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탐사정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교정 준비 완료. 진격하자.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전사들이 전투 공격장이 필요합니다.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이미 이긴 전투다. 교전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승리는 준비 완료. 자라후놀 운 아나카루. 준비 완료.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게 끝이라고. 이거 시간만 버려.